안녕하세요. 네, 이현민프로입니다. 어, 편하게 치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쳐볼게요. 클럽을 다시 한번 클럽을 넘겨주고 가슴 뒤로 넘겨주고 넘겨주고 클럽을 넘기고 넘기고 그냥 클럽만 넘겨볼게요. 가슴 뒤에 두고 어깨 뒤에 두고 클럽만 내릴게요. 그냥 클럽만 내리면서 그냥 클럽만 내리면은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어깨도 안 열리고 클럽을 올린 다음에 클럽을 그냥 내린 다음 한번 쳐볼게요. 그럼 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크게 스윙하면 안 되고요. 작게 스윙하면 좋습니다. 작게 스윙한 다음 마음으로 클럽만 내릴게요. 클럽만 그냥 내린 다음 마음으로 더 쳐보겠습니다. 그냥 클럽을 넘겨본 다음에 쳐볼게요. 그냥 바람 많이 부니까 클럽만 넘겨볼게요. 그냥 클럽 가슴 뒤에 두고 클럽만 그냥 내린다는 마음으로 손목을 피면서 툭 쳐보겠습니다. 옆에 저기 기둥을 향해서 한번 쳐볼게요. 음, 이런 식으로 치면은 네, 그냥 이렇게 치면은 웨지를 잘 할 수 있습니다. 똑바로 가니까요. 기둥을 향해서 그냥 한 육십 미터 치는 마음으로 그냥 한번 풀어볼게요. 음, 이런 식으로 치면은 네, 피치를요 잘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상당히 앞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지금 앞바람 불고 지금 이럴 때는 편하게 그냥 많이 움직이지 말고요. 클럽만 내린다는 마음으로 쳐볼게요. 치면은 네, 잘 피치를 잘 할 수 있습니다. 네, 기둥을 향해서 한번 쳐볼게요. 마찬가지입니다. 클럽만 넘긴다는 마음으로 바람 많이 불기 때문에 크게 스윙하지 마시고요. 그냥 작게 스윙한다는 마음 쳐볼게요. 그래야 공이 백스핀이 많이 안 나와서 낮게 쭉 가거든요. 많이 몸 움직이면은 세게 치면은 백스핀이 많이 걸려가지고 공이 많이 떠버리거든요. 기둥 향해서 한번 쳐볼게요. 네, 나이스. 저 가운데 있는 조명을 향해서 한번 쳐볼게요. 조명을 향해서 나이스. 저기 조명을 향해서 우측 보고 살짝 쳐볼게요. 한번 가운데 기둥을 향해서 가슴 뒤에 두고 그냥 클럽만 내린다 마음으로 그냥 쳐볼게요. 나이스. 그 마음으로 음, 나이스.
그래서 많이 몸 움직이지 말고요. 바람 많이 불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부드럽게 쳐볼게요. 부드럽게 딱 쳐야지만은 공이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요. 똑바로 쭉 갑니다. 나이스. 여기 큰 조명 우측에 있는 거랑 가운데 있는 사이로 쳐볼게요. <laughs> 가운데로 쭉 갑니다. 그쪽 방향으로 낮게. 와, 바람이 흔들리지 않고 쭉 갑니다. 다시 한번 저 방향으로, 저기 우측에 있는 큰 조명하고 가운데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와, <laughs> 바람을 별로 안 타고 쫙 갑니다. 바람이 많이 불 때는, 바람을 많이 불 때는 이렇게 크게 스윙하면 안 되고요. 컴팩트하게 스윙 좋습니다. 저기 우측 조명하고 가운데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바람 많이 붑니다. 정면 붑니다. 바람이. 와, 저 방향으로 쭉 갑니다. 크게 스윙 안 하고 부드럽게 쳐야 됩니다. 부드럽게 쳐볼게요. 힘 빼고 그냥 클럽만 내릴게요. 이런 식으로 쳐야지 바람에 크게 영향 안 받고요. 쭉 갑니다. 지금. 네. 저기 가운데, 이번에는 가운데 기둥 쪽으로 쳐볼게요. 가운데 기둥 쪽으로 쳐보겠습니다. 힘 빼고 그냥 이런 식으로 치면은 똑바로 갑니다. 완전 빼고, 음. 낮게 친다는 마음으로 쭉 가운데 기둥 향해서 힘 빼고 그냥 치면은 갑니다. 나이스. 기둥, 가운데 기둥 쪽으로 부드럽게. 나이스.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은 공이 바람을 크게 영향을 안 받고요. 똑바로 쭉 가거든요. 크게 움직이면은 몸이 흔들리니까, 뭐, 몸이 막 흔들리면요, 백스핀이 많이 받아가지고요, 공이 막 떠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클럽만 내려볼게요. 부드럽게. 음. 나이스. 이번에는요, 저 왼쪽인 조명을 향해서 한번 넉다운 샷으로 해볼게요. 바람 상당히 많이 불입니다. 그래서 낮게 친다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그냥 부드럽게 쳐야 됩니다. 그래야 스핀이 안 걸리니까 많이요.
나이스. 기둥 조명 향해서 약간 우측 보고 부드럽게 클럽만 내려볼게요. 음. 주면 됩니다. 나이스. 우측 조명 향해서 부드럽게 그냥 부드럽게 쳐야지 똑바로 갑니다. 나이스. 가운데 기둥 향해서 쳐볼게요. 가운데 기둥 향해서 쳐볼게요. 나이스. 좀 더 낮게 부드럽게 쳐볼게요. 그러면은 더 상당히 바람을 안 타고 멀리 갑니다. 백스핀 안 걸리기 때문에 부드럽게 쳐볼게요. 부드럽게 이렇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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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크게 스윙 안 해야지 백스핀이 많이 안 걸려가지고 똑바로 쫙 가거든요. 상당히 멀리 가니까요. 이렇게 바람 불 때는 더 공이 안 나간다 그래가지고 막 더 세게 치잖아요. 더 세게 치면 공이 막 난리 떠가지고 더 안 나가니까요. 오히려 바람 많이 불 때는, 앞바람 불 때는 오히려 더 부드럽게 스윙하셔야 됩니다. 부드럽게 스윙해야지 탄도가 안 뜨면서. 음, 나이스. 쳐볼게요. 나이스. 바람 많이 불 때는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그냥 낮게 쳐보세요. 상당히 많이 불거든요, 앞바람이요. 그래서 저기 조명 쪽으로 편하게 쳐볼게요. 나이스. 쳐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부드럽게 쳐야지만 상당히 안 뜨고 쭉 갑니다. 가운데 기둥 향해서 부드럽게. 나이스. 바람 많이 부니까 편하게 부드럽게 쳐볼게요. 낮게 클럽만 내릴게요. 부드럽게. 음, 나이스.
세게 치면은 백스핀 걸리니까요. 부드럽게 쳐보세요. 가슴 뒤에 두고 클럽만 내릴게요. 나이스. 이렇게 치면은 더 오히려 바람의 영향을 안 받고요. 더 멀리 갑니다. 볼게요. 나이스. 이렇게 치면은 굉장히 멀리 갑니다. 이번에는 저희 우측 조명 기둥하고 가운데 조명 기둥 사이로 쳐볼게요. 부드럽게 쳐야 됩니다. 부드럽게. 나이스. 크게 치면은 바람 영향 안 받고요. 멀리 쭉 갑니다. 나이스. 좌측 가운데 조명 기둥 사이로 쳐볼게요. 나이스. 똑바로 그대 방향으로 쭉 갑니다. 나이스. 바람 많이 붑니다. 지금 앞바람 많이 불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럴 때는 크게 스윙하면 백스핀 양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몸 가만히 있고요. 최대한 몸 움직이지 말고요. 많이 그냥 클럽만 내린다는 마음으로 부드럽게 스윙해 볼게요. 넉다운 샷으로 그냥요. 네, 가운데 기둥 향해서 부드럽게 쳐볼게요. 나이스. 이렇게 치면은 크게 스윙 안 해도요, 바람 많이 안 받고 백스핀 많이 안 나오면서 똑바로 가거든요. 이번에는 우측 조명 기둥하고 왼쪽 조명 기둥 사이로 쳐볼게요. 이렇게 치면은 쫙 갑니다. 나이스. 부드럽게 쳐볼게요. 바람 많이 불 때는 크게 스윙하면 안 됩니다. 가슴 뒤에 두고 그냥 클럽만 그냥 내린다는 마음으로 컴팩트하게 쳐볼게요. Nice, nice, nice. 왼쪽 기둥, 조명 기둥 향해서 쳐볼게요. 나이스. 한번. 와, 바람 많이 붑니다, 진짜. 이럴 때일수록 더 긴장하지 말고 편안하게 부드럽게 쳐야 됩니다. 바람 많이 불면 막 공이 안 날까봐 세게 치잖아요. 크게 휘두르잖아요. 그럼 더 안 맞거든요. 공이 떠버리고요. 바람 많이 부니까 흔들리, 몸도 흔들리니까요. 고정을 시킨 다음에 몸을 많이 움직이면은, 바람 부는데 많이 움직이면 몸이 막 흔들리고 뒷땅 맞고 할 수 있거든요. 바람 많이 불 때는 몸을 많이 움직이지 않고 쳐야지만은 또 정교하게 때릴 수 있습니다. 정교하게 멀리 때릴 수 있으니까요. 네, 바람 많이 부니까, 앞에서 많이 부니까요. 지금 왼쪽 조명 기둥 향해서 한번 부드럽게 쳐볼게요. 부드럽게 몸 가만히 있고 그냥 이렇게. Nice. Top shot. Nice. 여기 우측 조명하고 가운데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Nice. Nice, nice, nice. 음, 바람 많이 불 때는 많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많이 움직이면 흔들리면 더 안 맞거든요. 바람 많이 부는데 크게 움직이다가 괜히 몸 흔들려가지고 뒷땅 맞고 엎어치고 막 정타가 잘 안 맞아요. 바람 많이 불 때는 그냥 정교하게 몸을 많이 움직이지 않고 그냥 클럽만 내린다는 마음으로 맞바람 부니까요. 그래야 또 백스핀은 좀 줄거든요. 낮게 펼칠 수 있으니까요. 쳐볼게요. 편안하게. 나이스. 쳐볼게요. 나이스. 클럽만 내려볼게요. 부드럽게. 그래야지 백스핀 줍니다. 부드럽게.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음, 부드럽게 몸 많이 움직이지 말고. 나이스. 바람 많이 불 때는 몸이 움직이면 흔들리면 막 뒤로 가고 몸이 흔들리거든요. <laughs> 많이 움직이면 몸이 바람 때문에 흔들려가지고 뒷땅 맞고 영 점이 잘 안 맞거든요. 그래서 바람 많이 불 때는 그냥 가만히 있고 몸을 최대한 몸 움직이지 말고 가운데 기둥 저기 보고 그냥 클럽만 그냥 부드럽게 쳐볼게요. 클럽만 내릴게요. 가슴 뒤에 두고 내려볼게요. 그냥 이렇게 쳐야지만은 <laughs> 똑바로 쫙 갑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갑니다. 이런 샷이요. 나이스. 어, 가운데 기둥 보고 해볼게요. 나이스. 그냥 바람 많이 불 때는 많이 움직이지 말고요. 그냥 클럽만 움직여 보세요. 클럽만 내린다는 마음으로 그냥 쳐볼게요. 그래야지 백스핀 줄고요. 몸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야지 더 정확히 나갑니까? 가운데 기둥 보고 쳐볼게요. 나이스. 저기 우측 조명하고 왼쪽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나이스. 많이 몸 움직이지 마세요. 몸 움직이면은 막 흔들리면요, 예, 더 백스핀만 많이 나오고요. 좀 좋았습니다. 예, 저기 우측 기둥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나이스. 이런 샷으로 승부를 하면요, 절대 질 수 없습니다. 스코어로서도 매치 플레이에서도 절대 질 수 없습니다. 나이스. 많이 뭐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않고 클럽만 내린다는 마음으로 그냥 부드럽게 쳐야 됩니다. 상당히 바람 많이 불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지 말고 클럽만 내릴게요.
나이스. 또 쳐보겠습니다. 바람 많이 붑니다. 바람 많이 불고요. 지금 상당히 많이 붑니다. 지금 몸이 흔들릴 정도로 많이 붑니다. 아, 오케이. 편안하게. 나이스. 쭉 갑니다. 가운데 기둥으로 쳐볼게요. 그대로 바람 많이 부니까 많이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말고 클럽만 그냥 부드럽게 쳐볼게요. 그래야 백스핀도 많이 안 나오고요. 똑바로 더 멀리 갑니다. 이렇게. 오, 나이스 샷. 저기 가운데 기둥하고 왼쪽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바람 많이 불입니다. 오, 오. 우측 조명하고 왼쪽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오, 저 방향으로 쭉 갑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얘는 가운데 기둥하고 왼쪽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나이스. 저 가운데 기둥 쳐볼게요. 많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바람 많이 불어서 움직이지 말고 몸을 쳐볼게요. 나이스. 이런 식으로 치면은 똑바로 쭉 갑니다. 바람 많이 불어도 그냥 안 뜨고요. 우측 조명하고 가운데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많이 움직이지 말고. 나이스. 쭉 갑니다. 다시 한번 우측 조명하고 가운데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나이스. 쭉 갑니다. 이번에는 가운데 조명, 가운데 기둥 향해 쳐볼게요. 힘 빼고 많이 움직이지 마세요. 부드럽게 칠게요. 바람 많이 붑니다. 바람 불 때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서 부드럽게 딱 치는 겁니다. 가운데 기둥 향해서 부드럽게 많이 움직이지 말고요. 클럽만 내릴게요. 몸 많이 움직이지 말고 두드리지 말고. Nice. Nice, nice. 기둥하고 우측 조명 향해서 쳐볼게요. 바람이 많이 부니까 상당히 많이 붑니다. 부드럽게 그냥 클럽만 내릴게요. 나이스.
부드럽게 많이 움직이지 말고 클럽만 내릴게요. 음, 클럽만 딱 내린다는 마음으로. 나이스. 가운데 기둥하고 왼쪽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나이스. 자, 가운데 기둥을 향해서 쳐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칠게요. 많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움직이지 말고 많이 안 움직이고. 와, 나이스. 쳐보러 갑니다. 나이스. 기둥하고 가운데 사이로 쳐볼게요. 힘 빼고 힘 빼고 딱 치셔야 됩니다. 많이 움직이지 마세요, 몸을요. 그래서 정교하게 맞고 백스윙이 많이 안 나가고. 네, 가운데 기둥으로 쳐볼게요. 많이 움직이지 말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나이스. 조명 기둥하고 가운데 기둥 사이로 쳐볼게요. 힘 빼고 그냥 이만큼만 딱 쳐도 상당히 멀리 갑니다. 네, 이 방향으로 많이 움직이지 말고요. 부드럽게 해볼게요. 나이스. 가운데 기둥으로 쳐볼게요. 힘 빼고, 음, 나이스. 가운데 기둥 다시 한번 쳐볼게요. 힘 빼고 그냥 많이 움직이지 말고요. 쳐볼게요. 나이스. 클럽만 내릴게요. 부드럽게 크게 스윙 안 하고요. 바람 불기 때문에 많이 흔들립니다. 많이 크게 스윙하면은 그냥 클럽만 올리고 내린다 마음으로. 나이스. 와, 나이스 샷. 넉다운 샷으로 그냥 부드럽게 쳐볼게요. 부드럽게 그냥 부드럽게 힘 빼고 그냥 부드럽게. 가운데 기둥하고 왼쪽 조명 기둥 사이로. 나이스. 나이스. 쭉 조명하고 가운데 기둥 사이로 해볼게요. 바람 많이 붑니다. Nice. Nice, nice, nice. 저희 가운데 기둥 향해서 쳐볼게요. 많이 움직이지 않고 클럽은 내리고. 나이스 샷.
자, 한번 가운데 기둥 향해서 음, 쳐볼게요. 빼고 나이스 샷. 완전 nice. Nice. 이번에는 기둥하고 왼쪽 기둥 조명 사이로 쳐볼게요. Nice shot. Nice. 가운데 기둥으로 쳐보겠습니다. 힘 빼고 nice. 가운데 기둥으로 쳐볼게요. 오, 저 새 날아갑니다. 멋있게. 와, 한 네 마리가 같이 움직이네요. 가운데 기둥으로 쳐볼게요. 힘 빼고 nice. 베스트. 가운데 기둥으로 쳐볼게요. 힘 빼고 그냥 부드럽게 몸 많이 움직이지 말고요. 움직이지 말고 그냥 오케이. Nice. 네, 가운데 기둥하고 좌측 조명 사이로 부드럽게 부드럽게 쳐볼게요. 힘 빼고 nice. 시작합니다. 오십 미터 친단 마음으로 부드럽게 nice. 오십 미터만 친단 마음으로 가운데 있는 쳐볼게요. 네. Nice.